홍준표 전 대구시장이요. 대선 후보로 윤석렬 전 검찰총장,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을 선택한 것은 최악의 선택이었다. 이렇게 밝혔거든요. 어떻게 보셨어요?
일견 맞을 수도 있어요.
네.
결과론적으로 보면은. 근데 저는 그렇게 결과론적으로만 보이질 않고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자기가 후보로서 공천되지 못한 것에 대한 어떤 그 분노? 이런 것을 이 안에 일갈해서 읽을 수 있다라는 것이 저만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이제 홍준표 전 대구시장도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힘의 대선배고 어른 아니에요?
네.
그러면 국민의힘이 살아나갈 수 있는 대안은 무엇인지를 비판만 하지 말고 이제 제시하는, 그러면서 실제로 지금 본인은 또 그 대구시장으로 있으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본인이 한 행동 일거수일투족이 전부 TV와 라디오와 유튜브로 방송되지 않았습니까? 제가 볼 땐 그분도 성찰하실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렇게 하면서 국민의 힘이 다시 태어나게 하는데 그래도 큰 형으로서 홍준표 의원이 한몫했다라는 소리를 좀 저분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